오늘은 금강경을 그림으로서 풀어보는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로서 21번째 사다함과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사다함과라는 것은 일왕래를 의미합니다. 구체적인 내용에 있어서는 원문을 먼저 읽어보면은 수보리야 내 뜻에 어떠하냐? 사다함이 능히 이러한 생각을 하되 내가 사다함과를 얻었다 하겠느냐? 수보리 말씀하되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. 어찌한 연고인가 하오면 사다함은 한번 왕래한다 이름하오나 실은 가고 옴이 없을세 이를 사다함이라 이름 하나이다. 이러한 그 원문입니다. 이 사다함과는 성문사가에 들어가는 것입니다. 일종의 부처를 이루는데 그 법이 등급과 같은 그런 단계를 말씀하신 것입니다. 이 성문이라 하는 것은 성문사가에 들어가는데 이 성문이라는 것은 소리 성자 들을 문자, 이것이 이제 십법계에 나오는데 십법계가 8가지 단계는 지옥, 아귀, 축생, 수라, 인도, 천도, 성문, 연각, 보살, 불 이렇게 십법계인데 여기에 육도, 그러니까 지옥, 아귀, 축생, 수라, 인도, 천도는 이것이 이제 육도라 그럽니다. 육도 중생이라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성문, 연각, 보살, 불은 이것은 일종의 성의에 들어갔다 그럽니다. 이 법의 등급에도 삼법 삼위가 있습니다. 이제 보통급, 특신급, 법마상정급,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그 성의 초성, 그러니까 초범 입성, 범부를 넘어서 성의에 들어가는 위로서는 법강항마의, 출가의, 대강열의 뭐 이런 그 법의 등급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성문사가는 육도 중생을 넘어서 처음으로 성의에 들어가는 성문 사과의 두 번째 나오는 것이 사다함과입니다. 이 성문이라는 것은 일종의 그 독각이라고 합니다. 이 성문 위에 영각이 있고 그 아래에 성문이라는 것은 독각, 홀로 깨달았다. 주로 그 소성수행, 남을 이롭게 하면서 자기도 이롭게 하는 보살의 그런 면이 아니고 오직 자기가 성불하겠다는 그런 그 뜻으로 나가는 일종의 이제 홀로 독자 깨달을 자 독각이 바로 성문입니다. 그 소성수행으로서 성문 중에 사과가 있는데 두 번째 사다함과입니다. 대의를 말씀드리면은 이 사다함과는 일왕래, 한 번 왕래한다. 이제 그리고 복단입니다. 복단. 복단이라는 것은 이 뒤에 보면은 복단, 순단, 영단이 있는데 처음으로 끊는다. 항복에서 끊는다. 이 복단의 복은 불혹, 단은 단혹을 그 줄임말입니다. 벌레를 항복받아서 한동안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을 복혹 이렇게 하고, 벌레를 아주 끄는 것을 단혹이라고 하고, 또 벌레가 작용하지 않도록 덮어두는 것을 복단이랍니다. 그래서 이 사다함과는 복단을 의미합니다. 이 관은 사마타관인데, 이 사마타관은 이 삼관, 그러니까 그 불교의 수행은 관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이 사마타관, 삼마발제관, 선나관, 이 세 가지가 삼관인데, 이 삼관에 대해서는 그 사교 중에 원각경에 아주 자상스럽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. 사마타관이라는 것은 멸관입니다. 정관, 고요한 것을 비추어서 보는 그 관인데, 고요한 마음 상태로서 외계의 대상을 향한 감관을 제어하여 마음의 움직임을 가라앉히는 것이다. 그래서 그 방법으로서는 스승으로부터 주어진 공안이나 화두를 한수 지정하는 것으로 적정 경안을 발하여 마치 거울과 같이 깨끗한 본 마음이 드러나 열반에 드는 관문이다. 그것이 사마타관입니다. 그래서 이 사다함은 관법이 사마타관입니다. 사다함은 그 이름이 갔다 한 번 갔다 오는 것. 그러지만은 실로 가고 옴이 없어야 그 이름이 사다함이다. 이것이 원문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귀멸작용을 말하는데, 그 귀멸작용이라는 것은 이 우리가 오온이라면은 색, 수, 상, 행, 식, 색수상행식의 그 오온에 대해서도 그 해석이 분분합니다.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, 저는 그 색과 수는 흡수작용이다. 그 다음에 상이라는 것은 분별작용이다. 그 다음에 행위라는 것은 그 기밀작용이다. 식이라는 것은 수상행식의 체가 되는 것이다. 이렇게 그 해석을 합니다. 그래서 행위라는 것은 기밀작용인데, 여기에 보면은 가고옴이 없어야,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은 기밀작용이 없고 이것이 복단이 되어야 이 사마타관이다. 이렇게 그 해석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원문 해석은 여러 가지가 제가 구체적으로 했는데 이걸 참고하시고요. 육조 혜능대사께서는 이 사다함과에 대해서 이렇게 줄을 다셨습니다. 사다함이라는 것은 범어다. 번역해 보면은 한번 갔다 옴이다. 삼계의 결박을 벗어나 삼계의 맺은 것이 당고로 이름이 사담이다. 사다함을 한번 갔다 옴이라 함은 인간이 죽음으로 조차 곧 천상에 낳고 다시 하늘로부터 문득 인간에 나옴이니 마침내 낳고 죽는 것을 하나 삼계의 업이 담이니 이름이 사담이다. 대성사담이라는 것은 모든 상에 대하여 마음이 한번 낳고 한번 없어짐이 있고 두 번째 낳고 없어짐이 없는 고로 이름이 한번 갔다 온다 하며 앞 생각이 망념을 일으키나 뒷생각이 곧 그치고 먼저 생각이 착이 있음에 뒷생각이 곧 떠나 실로 갔다 온 것이 없는 고로 가로되 사다함이다. 이렇게 줄을 다셨습니다. 그래서 이 사다함은 이 복단, 순단, 영단 이러한 항복받는 그런 순위가 있는데, 여기 이제 순단이라는 것은 보살 수행 계위 12를 차례로 끊어 올라가서 다해 마친 것을 순단이라 하는 것이니 신운보살은 순단자입니다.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. 예.
보살 12계의라는 것은 보살이 보살도에 오르려면은 12단계를 거쳐야 되는 것입니다. 건의, 신의, 해위, 행위, 정의, 난의, 정의, 인의, 세제일의, 견도의, 수도의, 무학의 이 12위가 있는데 이 사가행위 6, 7, 8, 9는 금강경 원문에도 나옵니다. 금강경 원문에 보면은 보살 12수행계의 중에 난이, 정의, 인의, 세제일의 이 6, 7, 8, 9번만 뽑아가지고 금강경 별설의 입문 중에서도 사가행위에 이 네 가지 행위를 이렇게 삽입을 한 것이 이 금강경 경문입니다. 그래서 이 마지막에 보살 수행 계의를 잘 맞추라 이 원문이 끝나는 것이 금강경 상권, 상하권을 나눌 수 있는데 하권과 상권을 나눌 수 있는데 상권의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보살 수행 이 6, 7, 8, 9 난이, 정의, 인의, 세제, 일의 이 원문 경문이 금강경 원문에 삽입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다함이라는 것은 한 번 왕래한다. 한 번 왕래하지만은 왕래함이 없어야 그 사다함과를 얻은 것이다. 그러한 설명이 이 원문에 나오는 것입니다.